대한민국 최북단의 가장 청정한 해양심층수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올해 워터 소믈리에가 뽑은 물맛 품평회에서 종합 일 위, 이천십구 년도에도 동대회에서 일 위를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시중에 나와 있는 물 한 칠십 가지를 랜덤하게, 어, 모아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물 맛에 대한 부분은 자부를 했습니다만은, 거기다 품질이 곁들여지니 품안전 경영 시스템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도 획득하며 최고의 품질을, 어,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터미 해양심층수도 그만큼 예, 진짜 물맛도 좋고 품질이 우수하다는 걸 반증하는, 예, 것이죠. 물의 품질을 결정하고 퀄리티를 결정하는 것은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수원지가 어디냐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동해안 최북단의, 어, 육지에서 육 킬로미터의, 어, 해저 육백오 미터에서 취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진짜 청정하고 저온성을 유지하면서 영양성이 풍부한 그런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물을 어떻게 육지까지 취수를 하느냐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내 유일 육 킬로미터 단일간으로 외부의 물들이 유입되지 않도록, 외부의 오염원들이 유입되지 않도록 단일간으로 저 육지까지 끌어오는 그런, 어, 시스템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물을 가지고 어떻게 어, 물을 만드느냐, 제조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가시, 가지고 있는 기술은 마그네슘, 칼슘, 칼륨의 삼 대 일 대 일의 비율을 유지할 수 있는
황금 비율로 만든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삼 대 일 대 일로 혼합이 되어 있고요. 애터미 해양 심층수는 물맛이 좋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물맛이 좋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목넘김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목넘김이 가장 좋은 물의 경도가 예, 팔십입니다.
태아 양수비에서 삼 대 일 대 일, 마그네슘, 칼슘, 칼륨 비율이 삼 대 일 대 일로 해서 경도 팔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다른 회사에서 그 비율을 맞추기가 되게 좀 어려울 겁니다.
그런 독보적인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 품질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 저희가 처음에 품질 관리에 대한 그, 그 현장 점검을 받았을 때 사실 어려웠습니다.
와서 실사를 하면서 보여준 철두철미하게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배웠고요. 저 자신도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기분이 뿌듯하고, 그다음에 배운 것도 이제 많고 더 이제 업그레이드되고 업그레이드되고 하는 그런 성취감도 좀 생기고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데서 배우면은 저희가 돈을 내고 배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면은 다 지적해주고 요렇게 해주고 코치해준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나 소중한 저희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품질이 전체적으로 진짜 업그레이드가 엄청나게 되었습니다.
일단 취수 펌프실에서부터 원수를 채취해서 종합연구소에 보내서 저희가 이제 검사 의뢰를 하고요. 지금은 이제 방사능에 대해서 되게 저희가 예민해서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계속 보내서 방사능 검사 수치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셀륨 검사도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요. 취수 펌프에서 체크하고 나서 원수 탱크로 오면 탱크가 바뀔 때마다 탱크마다 두 번씩 계속 검사를 하고요. 그다음에 제품도 시간대별로 계속 물을 갖고 올려서 실험실에서 또 이물질 검사, 대장균이라든가 여러 가지 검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가 품질에 대해서는 진짜 최고의 품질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 품질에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들이 진짜 많이 개선이 되고 자동화 시스템도 많이 갖추어졌고,
저희가 이천십팔 년 삼월에 삼십억 규모의 투자를 해서 콤비블록 기계를 설치를 했습니다. 콤비블록이다 보니까 제병을 불자마자 바로 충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염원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양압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외부 오염 물질이, 어, 기계 설비 안으로 들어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안정적으로 품질 안정성을 극대화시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기계가 도입된 이후에 생산의 효율성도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생산량 증가가 거의 두 배수로 상승이 되면서 불량률은 기존에 영 점 사 퍼센트 로스율이 났던 게 지금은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애터미를 통해서 생산성도 향상이 되고 뭐 그 속에서 배우는 점도 많았고, 그리고 저희 품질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고 진짜 품질 경영을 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 마인드가 많이 바뀐 게 있습니다. 저부터도 좀 많이 바뀌었고, 안정된 제품을 만들려고 더 노력하고 더 심혈을 기울이고 그런 물들이 지금 애터미, 어, 해양심수를 만들어서 지금 배송이 되고 있거든요.
이 부분들이 애터미와의 상생이 없었으면은 이루기 힘든 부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애터미 직원 같은 느낌도 좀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회사가 애터미 회사 아니야 뭐 이런 농담하고 저희 직원들끼리 그런 얘기도 할 정도니까 반은 그냥 애터미 직원이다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관계를 계속 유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신뢰도 저희가 애터미에 줄 수 있었고, 그러면서 뭐 사실 제가 본부장으로서 역할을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대우 다 하니 작년에 대표이사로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모든 것들이 다 <laughs> 애터미가 없었으면은 제가 뭐 오늘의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요즘에 그 경영의 화두가 이제 이에스지 경영입니다. 모든 기업이 이제 미래에 살아남으려면은 이에스지 경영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한 이 시대에 어, 디자인이 함께 나아가야 하는 방향에 대해서 다방면으로 어, 고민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어, 애터미는 이미 이에스지 화두가 되기 전부터 어, 친환경 정책을 펴고 있었고요.
일 차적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이 부분들이 많이 이제 대두가 되어 가지고 저희가 선제적으로 기존에 있던 어, 라벨들에 대해서 조금 더 친환경적인 라벨로 바꾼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바꾼 부분들 중에 하나가 환경에 무해한 수분리성 접착제를 사용한다든지, 그 다음에 분리 배출이 쉽게 이중절지선을 넣는다든지, 이런 어떤 노력들을 일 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작년에 무라벨을 생산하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무라벨을 과감하게 전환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블루마린 캠페인이라는 어, 친환경 글로벌 어, 프로젝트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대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로플라라고 해서 플라스틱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퍼센트를 없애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글로벌 문화 확산 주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원 재생과 환경 보건입니다. 해양심층수의 용기 리뉴얼은 어, 삼 대 비전의 첫 번째에 해당되는 그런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시작은 친환경적으로 플라스틱을 획기적으로 줄이자 였습니다. 라벨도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플라스틱 양을 좀 최대한 좀 줄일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했고,
제일 중요한 게 페트병을 경량화시키고 무라벨로 가면서 저희가 플라스틱 양을 엄청나게 줄이고,
무라벨로 가면서 저희 원자재 프리폼 중량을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오백 밀리리터를 이십 그램을 쓰던 것을 십칠 그램으로 다운을 시켰고요.
그래서 플라스틱의 양을 삼 그램을 줄이면서 일 년에 이십칠 톤의 그 양을 좀 줄일 수 있었고요.
이번 어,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연간 플라스틱 사용량을 한 이십칠 톤 정도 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십칠 톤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이십 년령 소나무를 약 이만 삼천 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즘은 전부 다 분리 배출할 때에 라벨을 떼고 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재활용에 대한 편의성을 증대시키기 때문에 플라스틱의 재활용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분리수거가 용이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었고, 그리고 한 번 쓰고 버리기 아까운, 그게 어떻게 보면 환경을 생각하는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병을 만들어 보자라고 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도전을 좀 했었습니다. 실제로 두 번, 세 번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현재.
사실 뭐 모든 기업들이 탄소 배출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 리뉴얼을 통해서 무라벨로 가면서
수분리성 본드를 저희가 썼는데 친환경적이긴 하지만 그 본드 자체도 쓰지 않으면서 그다음에 수축 터널도 쓰지 않습니다. 가스도 절감되고 에너지 절감되고 탄소 배출량도 많이 저하가 되면서 친환경을 좀 극대화시키는 그런 요소가 됐습니다. 기존의 라벨에서 무라벨로 바뀌면서 일단 가장 변화가 된 것은 생산량이 기존의 백이십 팔레트에서 백육십 팔레트 정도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증대가 됩니다. 일단 라벨을 쓰지 않기 때문에 라벨에서 잼 나는 그 시간 요소가 중간중간 오 분씩 끊긴 것만 해도 결국은 십오 분, 삼십 분을 까먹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지면서 change part time도 많이 줄면서 생산량이 점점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벨을 돌리던 직원 한 명이 다른 업무를 볼 수 있는 잉여 인원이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그 인원이 또 다른 기계를 배울 수 있는 도미노 역할처럼 좋은 효과가 계속 발생이 됐고요. 무라벨이 되면서 좋은 점이 더 많았습니다.
어, 물병 디자인만으로도 애터미 해양 심층수를 좀 알리고 싶었습니다. 어, 애터미 해양 심층수는 어, 다른 생수와 내용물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품질 우위가 있는데요. 용기 디자인에서도 그 이상의 그 차이를 좀 두고 싶었습니다.
유리병에 담겨져 있는 것처럼 약간 독창적인 고급스러운 디자인이고요.
디자인 포인트라고 하면 serration 무늬를 좀 적용해서 투명한 유리병의 그 느낌을 구현하고자 했고요. 무늬를 통해서 주변의 빛이 용기에 투과되면서 밝게 퍼지는 형상을 통해서 맑고 깨끗한 애터미 해양 심층수의 이미지를 더 부각시키고자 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애터미의 디자인 뭐 능력은 최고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신뢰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나름대로 그 후속적인 업무에 있어서 서로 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오늘의 이 새로운 패키지가 탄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적재를 하면서 물류 테스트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십 번의 이런 물류 테스트를 통해서 이 하중을 버티는 정도와 물류에 대한 부분도 함께 고려가 돼서 이번에 개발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병 하나에도 과학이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재할 때 무게 눌림을 방지를 해야 되고 디자인적인 측면도 고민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 테스트 끝에 오늘의 이제 이 애터미의 독창적인 어떤 그 디자인 패키지가 탄생이 되는 계기가 되었죠.
디자인 중심으로 용기 개발을 하면서 어, 수많은 시행착오를 좀 겪었습니다.
사실 그 리뉴얼 지금 하기까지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는데요. 그게 작년 시월인가부터 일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진행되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어, 어떻게 하면 어, 이거를 좀 최적화시켜서 어, 용기를 좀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었는데, 심층수 담당분께서는 preform의 양을 일단 줄여서 블로우 성형을 한번 해보자 라고 제안을 주셨고, 한번 해보는 때마다 그 비용이 좀 많이 드는데 그 비용을 또 감수하시고,
무라벨을 생산하려면 기본적으로 몰드라는 게 있는데 그 몰드부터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게 기계에 정확하게 장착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글씨가 투명하게 나와야 되고, 후속 라인에 있는 시스템들도 사실 우리 무라벨에 적합한 시스템으로 일부 변경을 시킨 부분들이 이번에 사실 도움이 많이 되었죠.
강원 심층수 담당분께서 아주 발빠르게 용기 금형 개발과 설비 변경을 해주셔서 이렇게 출시를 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애터미 해양심층수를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다 깨끗하고 더 안정된 물을 고객님들께 전달할 수 있도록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애터미 회원님들 가정에 애터미 해양심층수처럼 예, 건강한 가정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